좀 전에 사 단계 이거를 갖다가 어, 해먹을 거면은 뭐 일, 이 단계나 조용하게 하지 파격적으로 사 단계 하겠냐 이렇게 좀 전에 말씀하셨는데 더 웃긴 게 뭐냐면요. 성남시에서 오 단계 있었던 건 아십니까? 예, 오 단계 종상향까지 해줍니다. 그 오 단계 종상향의 최대 수혜자가 누구냐면 정진상의 공교롭게 친구입니다, 그거는. 예, 그래서 백현동에 거기 그, 거기 호텔이 들어서는데요. 그게 종 오 단계를 상향을 시켜줘가지고, 예, 이 특혜의 대상이 또 누구냐면, 예, 정진상의 친구고, 그 안에 뭐냐면 같이 또 연결된 사람이 누구냐면, 예, 이번에 지금 민주당의 정진상의 친구, 공천받아서 국회의원 된 분이 있어요. 예, 그분이 거기에, 예, 연루가 돼 있습니다. 예, 그 말씀을 드리고요. 그러니까 사 단계만 아니라, 예, 전국에도 없던 오 단계 승인이 이루어졌는데 이거는 사 단계는 김인섭이라는 측근이 관여돼 있고 오 단계는 정진상 친구가 관여돼 있다.
예.
이 말씀을 드립니다.
자, 일단 뭐 저도 이 사건 취재 많이 했지만 오 단계 얘기는 저도 들은 적이 없어가지고 어, 유 전 본부장님의 일단 주장이시고요. 말씀드렸듯이 이재명 대표 측에서 반론 하실 게 있으면 전해주시면 제가 그대로 또 전해드리겠습니다. 강 부위원장 말씀해 주시죠.
네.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이 다 검찰 조사가 되고 있는 건가요?
어, 조사, 예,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검찰 조사가 끝나고 기소돼서 재판에서 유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해먹었다 뭐 그런 표현은 너무 과도한 거 아닙니까?
네. 아, 근데 이제 뭐냐면 제가 그렇게 표현을 쓴 이유는 뭐냐면요. 예, 특혜를 본 사람이 너무 특정적이지 않습니까? 정진상의 친구. 그리고 한 사람은 뭐냐면 이재명의 최측근. 이게 어떻게 사 단계, 오 단계 했던 그 최고의 수혜자들이 이재명과 밀접한 관계를, 관련이 있다, 있냐, 이 말씀을 드리고요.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고 했던 이 대장동 사업과 관련돼서도 이 사건이 터졌을 때 김만배와 정진상은 밀접하게 전화하고 통화하고 연결이 돼 있었다는 게, 유착이 돼 있었다는 게 이번에 최근에 법정에서 증언을 통해서 나왔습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, 예.
네, 증언 통해서 나온다고 해서 그리고 네.
예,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. 좀 말씀을 드릴게요.
네.
자, 이재명이 뭐라고 그랬냐면 제가 기소됐을 때 판결받은 것도 아니고 저도 기소만 됐는데 아, 유죄가 거의 확실한 것 같다 하면서 유동규를 배신자 취급을 했습니다. 유동규는. 그런데 김용은 지금 일 심 선고를 받았어요. 사법부 선고까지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계속 감싸고 이 변호도 하고 있습니다. 같이. 예, 그 이유는 그럼 도대체 무엇인가? 저는 이거 뭐, 뭐냐면은 이재, 이재명이 김용만은, 김용 같은 경우는 이번에 대선에서도 중책을 맡았었고 특히 한총련 관련된 내용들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만약에 입을 열 경우에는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관리적 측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절대 김용을 놓을 수가 없어서 그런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 예, 반론 기회 드려야 되니까요.
네. 근데 이제 우리가 방송 같은 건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
예.
네.
A에 대해서 물어보면 A에 한정해서 얘기를 해야지 갑자기 B, C, D, E까지 얘기하면 뭐 오늘 하루 종일 얘기할 겁니까? <laughs> 아니잖아요.
네.
네.
그런 차원에서 제가 여쭤봤던 거는 종상향 오 단계에 있어서 우리 이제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뭐 제가 못 믿겠다는 게 아니라 뭐 밀접하다, 뭐 측근이다, 특혜다 이런 것들은 아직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의 수사 중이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최종적으로 유죄가 확정되어야지 이것을 얘기해야지 방송에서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생각나듯이 얘기하시면 안 된다.
네. 네. 네.
저는 그 말씀만 드린 겁니다.
그러니까 이재명도 그럼 이재명 씨도 그러면 저한테 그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참
예.
아, 예.
좋았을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.
네네.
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듣고요.